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드디어 우리가 빅리치가 그렇게 주장해왔던 달러가 강세가 보이고 이제 달러가 약세가 보이면서 글로벌 자금들이 채권 레버리지나 주식 레버리지 그리고 뭡니까? 이 자산에 대한 투자를 계속 좀 이어간다. 지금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하고 놓고 지금 계속 시장을 전망해 드렸는데, 이제 원달러가 이제 약세로 이제 약세에서 강세로 돌아가는 이제 배는 떠났습니다. 자, 이제 모든 게 상당히 달라질 수 있고, 여기에 따라서 시장은 2025년도는 제가 시장의 변화가 오고 이제 새로운 시작이 된다. 이제 배는 떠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주의사항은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고요. 이 방송은 쌍방향이 아닌 단방향으로 제가 단독적으로 다수의 불특정 다수에게 하는 방송입니다. 자, 여기 원달러 이제는 여러분들 1200원 시대가 이제 곧 옵니다. 이게 이제 내려가기 시작할 때는 본격적인 시장에 레버리지 투자가 시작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여지는 있느냐? 있어요. 이따 강의를 하면서 한 번 더 보고, 2025년도 시장은 이제 주식이라든지 뭐 부동산이라든지 반전에 이제 준비를 하고, 웬만한 이 섹터의 종목들도 순환매가 나오면서 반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여러분들 금요일날 일본이 어제 이제 1월 24일 날 금리를 발표를 했는데 엔캐리를 좀 걱정한 사람이 많아요. 요것도 한번 우리가 이따 강의 때 한번 보시고, 시장은 어제 그 종목별 실적 발표들 작년에 꽤 안 좋게 나온 뭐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 많은데, 이런 악재란 악재는 이제 다 나오고 이제 위로 올라가는 이런 상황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닥 탈출과 향후 이제 주식은 주도 섹터를 한번 여러분들 노려보시는 게 좋고요. 자, 여기 다음 카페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요 카페 들어오셔서 요 활동을 하시려면은 여기에 들어오시면 되고, 요번에 제가 여기 특별 강의 요 카페 회원들 위해서 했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요 많이 또 재방송도 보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뭐 가입을 하셔도 이 추석 연휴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일단은 요 특별 강의를 보고 강의를 마치면서 또 질문 사항도 이렇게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질문에 대한 답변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달러 변화, 2025년도에 달러의 변화와 시장의 그 반전하는 조건이 완성되어 간다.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시간은 빨리 흐르죠. 2025년 구정 연휴도 다가오고 여러분들 새해 복 다시 한번 더 받으시고, 자, 여기 이제 원달러 환율이 이제 바뀌기 전에 달러 인덱스인데 미국의 달러 인덱스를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런 박스권을 만들다가 한 번 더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오는 이런 상황인데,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갈 여지는 있어요. 이제 트럼프가 관세나 뭐 이런 걸 때리기 위해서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달러에 대한 리스크, 그러니까 미국의 뭐 이 그 부채 한도 상한이 늦어진다든지, 그리고 장기 채권을 많이 발행해 놓은 게 한꺼번에 돌아오면서 이걸 바꾸려고 하는 상황에서 나오는 약간의 혼란, 그리고 뭐 요런 거 정도가 여러분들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거는 크게 문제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정도 내려오면서 시장은 상당히 달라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 일단은 여기까지 내려가는 게 이제 최종적인 1차적인 최종적인 목표. 그 향후에는 상당히 내려가서 이 저점까지도 깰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일단은 여기를 여기나 여기를 요 내려오는 것까지는 아마 보셔도 될 거야. 근데 환율은 내가 요번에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그죠? 야, 요번에 원달러 환율에 대한 부분은 내가 자신이 없는 것보다도 내려가는데 시간이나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요 1444원 60전을 기준으로 보자. 그러면서 위로도 갈 수 있는데 뭐 그렇게 강하게 나오지도 않고 내려가는 것도 강하니까 이 부분에 원달러로 보면은 전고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가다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미국의 관세 부분하고 부딪힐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미국의 이 뭡니까? 미국의 그 관세를 매기려고 하는 부분을 보면은 환율에 대해서 딴지를 또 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은 여러분들 문제가 되는 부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면은 모르겠어요. 이 설 연휴 때도 한번 할까 안 할까 지금 고민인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공개 방송도 해가지고 이 한번 시장의 흐름들을 간략하게는 한번 설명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은 이런 목표치를 주면서 여러분들 시장을 보는 사람은 없어. 달러가 어디까지 올라갈 거다, 어디서 어떻게 될 거다, 어느 목표치가 강하다, 뭐 이런 거 얘기를 좀 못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는 내가 요 공개상으로는 이런 목표치들이 <clears throat> 어디가 제일 강하다, 어디가 약하다, 어디까지 올라갔다 간다, 이런 얘기는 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여러분들 올라가는 요 애들도 보면은 로봇주들도 제가 요 바닥에서 엄청나게 지금 뭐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봐봐. 목표치를 주면은 그 목표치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나 요 바닥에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렇게 목표치 어디까지 올라간다고 이렇게 주면은 순차적으로 목표치까지 올라가는 이런 부분. 그리고 이런 바닥에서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나는 목표치 완성하면은 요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더 이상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거야. 여기 근처. 사실은 여기서도 줬어요. 여기서 줬는데 이렇게 떨어지면은 걱정은 안 하죠. 왜? 올라갈 거니까 더 분할 매수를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매집이 나오고 어느 정도 이 섹터는 간다 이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공부도 이렇게 해요. 왜 여기서는 안 가고 또 떨어지고 또 여기서는 왜 조건이 갖춰져서 올라가느냐. 그리고 이게 이제 시장을 읽어내면은 나는 이거 분명히 쫓아사고 이러면은 큰일 날 수도 있어요. 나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나는 사라 팔아라 얘기는 안 하고 올라간 거는 절대적으로 반대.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들 보면은 요 유일 로보티즈도 이 로봇을 가지고 있는 사람, 물린 사람은 여기 정도에서 봤다가 이렇게 목표치 근처 올라가면은 이걸 던지고 다른 로봇주를 사라. 이 딱딱 순서까지도 맞춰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 목표치에 대한 위대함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주지를 않죠. 왜냐하면은 틀리면 창피하잖아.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안 믿잖아. 이 목표치라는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시장을 보는 사람 있습니까? 창피해서 이건 못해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여러분들 그 파생 선물하고 옵션을 그냥 실시간으로 목표치를 주면서 보는데 또 그러는 사람은 없지. 한번 봐봐. 그 내가 이거를 틀리면 창피하는데 뭐하러 하겠어? 안 되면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면서 여러분들 시장을 보고 요번에 확 달라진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볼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 이제 원달러 환율도 어제 역외시장 저녁에 끝난 게 1427원이야. 근데 220원 정도, 200원 정도가 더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1300원도 아니고 요 1200원대니까 여기 밑에까지도 더 빠질 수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게 뭐 바로 빠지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올라가더라도 이제 내려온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한번 올라가더라도 내려오고, 이 내려가는 과정에서는 우리나라가 됐건 다른 나라가 됐건 미국 채권을 사든지 미국 달러를 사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미국 달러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분명히 이거는 내가 여러 번 강조를 하는 부분인데 이제 사 여러분들 이게 이제 찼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이런 식으로 보고 이제 여기 엔화를 보면 여기 우리나라 이제 이런 상황을 보면서 이 엔화가 금리를 여러분들 상당히 올려버렸죠. 금요일 날 엔화가 금리를 올렸습니다. 요걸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일본 금리를 보면은 작년에 우리가 시장을 보면은 엄청 많이 밀렸었잖아. 그 작년에 여기 보면은 7월 달에 금리 인하하면서 0.25로 올리면서 막 엔캐리가 나오면서 8월로 넘어가면서 상당히 위기감을 느껴서 이게 7월 며칠입니까? 7월 31일 날 발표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우리나라 여기 그 선물, 요 선물로 볼게요. 종합주가지수를 안 보고, 아니 종합주가지수를 봅시다. 그렇게 종합으로 보는 게 좋으면은 종합으로 보면 되는데, 이게 이제 종합주가지수인데 작년에 8월 달에 여기죠. 여기서 박살이 나기 시작하는데 여기 8월 1일, 그러니까 여기 뭡니까? 7월 31일 날 이랬다가 8월 달에 엔캐리 요 금리를 올리고 나서 엔캐리 청산됐다고 그래서 요렇게 한번 밀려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가 맥을 좀 못 쳤었죠. 근데 이거 다른 나라들은 이러고 다 올라갔는데 우리는 더 한번 여기 밀어버리면서 트럼프에 한 대 맞고 여기 계엄에 한 대 맞고, 그리고 요거 이제 슬슬 올라가는 부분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 조건은 만들어져 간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올라가는 조건이 나오는데, 그래서 요번에도 엔캐리 문제가 상당히 이게 문제로 대두된 거예요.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금리가 0.25 오르고, 그쵸? 25에서 여기 0.5까지 0.25가 오르다 보니까 야, 이거 큰일 난 거 아니냐. 그리고 여기 미국의 금리를 보면은 아니 미국의 금리도 떨어지고 있는데 작년에 보니까 여기 미국도 5.5에서 여기 상당히 많이 떨어져 버렸는데 이 일본하고 격차가 여기 줄어들면은 야, 엔캐리 더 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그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때 상황하고 여러분들 보면은 일본하고 여기 미국 국채를 여러분들 봅니다. 미국 국채는 오히려 더 올라갔어요. 그 일본 국채는 오히려 좀 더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1.29, 4.6으로 이 거의 국채를 사면서 여러분들 돈이 나가고 들잖아. 그게 실질금리보다는 국채 차이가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인 부분에서는 미국의 요 10년물을 여러분들 보면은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때 작년에 여기 뭡니까? 작년에 4월달 여기 8월, 9월 여기 11월이네. 여기 보면은 여기, 자, 여기 보면은 작년에 요 8월 달이나 요 7월 달, 여기 8월 달이죠. 아니, 저 10월, 여기 8월 달이 여기죠. 8월 달이나 어거스트, 자, 여기 8월 달 정도 여기보다는 지금 채권 금리가 훨씬 더 올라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11월이나 여기 정도까지 지금 거의 좀 비슷한 상황인데, 어쨌든 이 수준에서 요 밑에보다는 이렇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엔캐리는 그렇게 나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일본이 뭐 미국의 국채를 좀 팔고 있다 이러는데, 실제적으로 미국의 이제 일본의 국채 시장은 조금 좀 다릅니다. 여기 일본 은행이 여기 있죠. 여기 GPIF라고 일본 후생연금펀드, 이게 이제 우리나라 국민연금이나 의료보험공단 뭐 이런 쪽에 지금 이 연기금하고 똑같은 데인데, 일본 국채 매입 시 미국 외국 국채 매입도 자국 국채로 인정을 해요. 물론 여기 환헤지에 대한 부분을 놓으면은 그렇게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 국채 이꼬르, 그러니까 연기금에서 여기 미국 국채를 사도 일본 국채하고 동일하게 계산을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통계에 안 잡힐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면은 요번에는 상당히 일본이 미국하고 같이 달러에 대한 전략을 펼쳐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일본 경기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는 걸 아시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미국, 일본의 금리가 여기서 0.25에서 이쪽 그때 당시 0.25가 동결이 되다가 지금 여기 1월 달에 0.25가 올랐기 때문에 엔캐리에 대한 우려가 많은데 요번에는 국채금리로 보면은 그러지를 않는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만약 우리나라에 여기 작년에 7월에서 요 8월 갈 때는 상당히 엔화하고 원화, 여기 원엔 환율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엔캐리가 된다고 그래서 겁나가지고 막 주식도 빠지고 이랬었죠. 근데 지금은 오히려 안정감을 가지고 이렇게 빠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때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원엔이 다시 여러분들 요 900원대를 이제 내려오면서 800원대로 내려가려고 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엔캐리가 된다면 엔캐리 우려가 있다면 이렇게 움직였어야 됐어. 근데 이제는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이게 엔캐리가 온다. 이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강조를 해서 보여드렸고, 어쨌든 미국의 뭐 부채 한도 확대 요건 좀 남아있죠. 그리고 경기 침체론도 남아있고, 그 다음에 단기 국채를 환전을 해야 되는 단기 국채 만기가 돌아오는 부분을 장기 국채로 돌려야 되는 부분, 요런 게 상당히 지금 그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는 있는데, 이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도 제가 요번에 특강을 통해서 야, 경기 침체는 지금 논할 필요가 없다. 경기 침체가 올 때는 어떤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고 분명히 제가 얘기를 해드린 부분이니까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의 행정명령 부분이 약간 삐걱거리고 있죠. 그러니까 나라를 위해서 뭐 관세를 매긴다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있지만, 뭐 이 그 뭡니까, 미국에서 출산한 사람들 미국 시민권 주는 부분 이래가지고 헌법위헌이다, 뭐 위헌에 됐기 때문에 지금 소송이 걸리고, 미국은 각 지역별 주에서 별도로 뭐든지 하지 이 전체적인 중앙 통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전기차 보조금도 중앙에서 안 한다 이래도 각 주에서는 지금 트럼프가 그래도 하겠다. 왜냐하면 배터리나 뭐 이런 쪽을 만들어낸 회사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보조금 다 받고 거기서 차를 뽑아 가지고 다른 주로 갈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봐서는 뭐가 됩니까? 이게 그 트럼프의 이런 정책은 조금 나가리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관세나 이런 걸로 달러 정책을 더 펼쳐나갈 부분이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나중에 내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미국에 투자로 들어가 가지고 환율 떨어지고 미국 주가 떨어지면은 완전히 낭패를 볼 수 있다고 그랬고, 내가 이런 부분에 해결하는 방법들도 얘기를 이제 앞으로 좀 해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고 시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이 관심 있는 분들은 요 특강 한번 들어보시고 여기 들어오셔서 뭐 회원가입 뭐 할 것도 없어요. 단체 하나만 누르면 준회원으로 웬만한 거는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전망은 오랜 시간부터 2015년부터 제가 경제전망 해놓은 것도 보고 공부하는 법도 사실은 여기서 웬만한 공부까지 다 하면서 여러분들 이 그 시장을 봤기 때문에 웬만한 건 여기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즘에는 제가 디테일하게 해줄 수가 없어. 나는 여러분들 보면은 강의를 해야 되니까. 우리 지금 1기분들부터 5기분들까지 지금 모집을 했는데, 올해는 2월 지나고 2월 중순에 여기 6기를 모집할 겁니다. 근데 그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들어오시고, 요번 달은 6기는 모집 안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미리 아시고, 이 특강하고 나서 이 또 모집 공고 언제 하냐고 질문을 하셔서 여기다 대답을 하는 거예요. 다음 달에나 여러분들 제가 공개방송도 좀 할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게 워낙 이 강의 쪽이 지금 좀 집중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여기 들어오시면 전에 5기분들처럼 요 강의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주식을 아무것도 몰라도 처음부터 요 신규 회원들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해야 되는 것부터 굉장히 기초적인 부분부터 여러분들 이렇게 한 1년 정도를 공부를 해가는 거니까 여러분들 요 봉과 거래량이 있다, 오픈빨이라든지 아마 기존에 증권 공부를 했던 부분하고는 다르니까 한번 관심들은 가져보세요. 뭐 꼭 이거 유료 들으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니까 필요한 분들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요 질문도 있고 그러는데 제가 일일이 답변은 못하고 요 유튜브 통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기 아무튼 밀린 공부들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 여기 경제전망의 흐름만 봐도 여러분들 웬만큼 여러분들이 공부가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시고 다시 한번 뵙기로 하겠습니다.